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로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를 앓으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하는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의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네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가로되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그 말씀 제목이 이제 우리 주일에 들은 말씀과 굉장히 비슷하죠. 우리 주일에 무슨 말씀을 들었죠? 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고 하는 것처럼 아주 정형화된 부자와 나사로라고 이렇게 제목이 붙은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라고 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 한 가지 함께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 말씀이 우리는 대부분 생각하기를 이렇게 딱딱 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 문제 풀듯이 1 플러스 1은 2다 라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렇게 딱딱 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대학교에 갔더니 1 플러스 1이 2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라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걸 어떻게 증명을 해? 1 플러스 1은 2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거기선 초등학생인 거고, 어떤 대학교 이상의 사고를 하려면 1 플러스 1이 왜 2로 약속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야 되는 거죠.
성경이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딱딱 떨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면 그게 더 성경다울까요? 아니면 정말로 이거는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저렇게도 볼 수 있고 아 이런 뜻도 전해주시고 저런 뜻도 전해주시고 라고 하는 것으로 보는 게 더 성경다울까요? 예. 만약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모두가 다 가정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인데 성경에 기록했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성경의 말씀들을 다 그대로 알아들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게 더 성경다울까요? 아니면 정말 이 부분은 이해가 되지 않아 라고 하는 게 더 성경다울까요? 또 바꿔서 얘기하면요. 나는 성경의 모든 것들을 다 해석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더 신앙이 좋을까요? 아니면 나는 성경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난 잘 모르겠어 라고 하는 게 더 신앙이 좋은 걸까요? 예. 우리는 생각하기를 다 알고 다 해석할 수 있는 게 신앙이 좋고 그래서 그것에 더 뭐라고 얘기할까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열려 계신 하나님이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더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크신 분이시고 하신 것을 우리가 인정해 드리는 것이 훨씬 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방법이지. 예, 성경의 모든 어려운 난제를 나는 다 해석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예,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을 꼬셔가고 있어요 지금. 예, 그래서 뭐 요한계시록을 다 해석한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던가, 아니면 뭐 성경에 나는 성경에 난제가 없어, 나는 다 풀어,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보면 어떤 면으로 그게 더 맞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물론 이런 부분들이 난제가 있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여러 가지 해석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거죠. 이런 방법들도 있을 수 있고 저런 길도 있을 수 있고, 이 부분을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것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닐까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들이 어떤 그런 그 증거된 것들에서 아니면은 성경 전체로 봤을 때의 그 흐름에서 벗어나지 말아야지, 내 개인적인 경험과 내 개인적인 신앙 경험 얘기하는 거예요. 그 판단에 의해서 이것은 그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것은 본인에게만 주신 말씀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럼 뭐 말씀은 뭐 내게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지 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래요. 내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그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행동하면 돼요. 다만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강요해서는 안 돼요. 예. 그렇겠죠.
그래서 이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 같은 것들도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것이 그냥 단순히 윤리 도덕의 이야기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으로 출발해야 돼요. 예. 그건 아니겠죠, 설마. 예. 그래서 부자는 나쁘고 가난한 자는 천국 간다. 이런 이야기인가요? 예. 그런 이야기는 아닐 거예요. 틀림없이 그런 이야기는 아닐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부자는 나쁘고, 예, 가난한 자들은 천국 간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어떤 사상체계나 어떤 무슨 주의에서 이야기하는 것이지, 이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진 않아요. 성경 말씀을 그렇게 해석하면 그렇죠. 성경 말씀으로 따르면 공산주의 되어야 되고 사회주의 되어야 되고 하는 것들로 이루어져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과연 이것이 지금 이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하는 것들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필요가 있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언제 하셨느냐? 누가복음 16장에서 하셨어요. 네, 그렇죠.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누가복음 16장에서 하셨습니다. 우리 이전의 이야기가 뭐였죠? 16장 첫 번째 부분에서는 불의한 청지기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바리새인들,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면서 그 바리새인의 이야기는 결국 어떤 이야기였죠? 율법과 복음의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율법과 복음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시는 가운데 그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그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율법이 하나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예. 그리고 그것을 율법은 결국 율법의 고유의 목적이 있고 복음은 결국 복음의 고유의 목적이 있는데 율법은 복음으로 연결되어야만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어요. 예. 그러고 나서 말씀하시는 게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프레임으로 생각해야 될까요? 어떤 이야기 끝에 나온 이야기예요? 율법과 복음에 대한 이야기 끝에 나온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 이야기도 결국 그 테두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상상해 낼 수 있어야 되겠죠. 이것이 뭐 다른 이야기다. 근데 이제 보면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열려 있긴 해요. 왜냐하면 그 거지의 이름이 나사로예요. 예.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또 부활 얘기도 나와요. 나사로 부활 하니까 뭐가 생각나요? 요한복음 11장이 딱 생각이 나잖아요. 예. 그래서 아, 이게 그렇게 연결되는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또 그 자세한 내용을 보면 결코 그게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야기가 결국은 율법과 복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야기다. 율법과 복음을 그 바탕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전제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럼 부자가 누구고 나사로가 누구냐? 여기서 등장인물 딱 세 명이잖아요. 부자, 나사로, 물론 개는 빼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누구 있죠? 아브라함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 이것이 이야기하는 바가 뭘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 예, 아브라함이 나와요. 아버지 아브라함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자가 아브라함을 아버지 아브라함이라고 부른다는 건 뭐예요? 이 사람은 유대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유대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사로. 근데 참 재미있게도 한 부자와 한 거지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그 거지의 이름은 나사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나사로를 이제 그 히브리어, 뭐 히브리어로 이렇게 이름을 뜻을 해석하면 엘르에셀이라는 얘기예요. 엘르에셀. 하나님이 도우신다라고 하는 뜻이랍니다. 엘르에셀은 누구였죠? 예. 아브라함의 그 종이었죠. 종. 예. 종이었지 않습니까? 엘르에셀. 모든 것들을 다 하던 사람이었죠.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면 또 이제 아브라함 얘기인가? 라고 이렇게 또 빠져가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부자는 결국 무엇이냐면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전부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것 아니에요. 처음에 그래서 말씀드렸죠. 성경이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이 다 전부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근데 결국 부자라고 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을 다 누리던 사람이에요. 이게 뭘 상징하는 것이냐? 그렇죠. 지금의 어떤 그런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 예, 결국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 안에 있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율법 안에 있던 사람들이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지 못하면 갈 수 있는 곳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디에 가는 거죠? 그렇죠. 바로 밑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지옥을 그 상황으로 봐서 어떤 곳이에요? 지옥이잖아요. 물 이렇게 뭐 목마름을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혀가 타는 것을 조금이라도 덜게 이렇게 물 좀 찍어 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뭐 완전히 떨어져 있는 곳이다. 그렇게 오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지옥을 말하고 있는 거죠. 한때 우리나라의 그 조금 요새 굉장히 그런 뭐 시끄러운 그런 그 작가가 만든 신과 함께라고 하는 그런 그 웹툰이었대요, 처음에는. 근데 웹툰이었는데 우연찮은 기회에 그것을 연극으로 만든 걸 보게 되었어요. 연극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연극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지옥을 이 사람들이 어떻게 묘사할까? 이제 뭐 지옥에 대한 묘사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영화로 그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영화로 나와서 그래, 영화는 또 어떻게 묘사할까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았어요. 예. 그랬더니 굉장히 낭만적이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지옥이 그렇습니다. 근데 지옥에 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율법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없어요. 복음은 정말 시시하게 보이는 거죠. 나사로라고 하는 그 거지를 통해서 묘사한 것처럼 막 이렇게 뭐 헌데가 났다라고 하는 거, 피부병이죠. 거기서 진물이 나오는 거죠. 그 진물을 어떻게 했다고요? 개가 핥았다는 것 아니겠어요? 개는 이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것도 먹고 이 나사로에게 와서 간식도 먹고 디저트겠죠. 이렇게 먹고서 이렇게 됐다는 거 하는 것이에요. 근데 보니까 거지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돌아가고, 그러니까 뭐 마치 그 엘리야의 모습인 거죠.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하늘로 올라간 것 같은, 예, 그런 모습인 거예요. 부자는 장사되었다. 그런 이야기죠. 예. 그러니까 뭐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가난했기 때문에 주변에서 장사될 그런 어떤 여지도 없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그런 어떤 그 성경에서의 구약에서의 그런 묘사를 보면 하늘로 그렇게 올라간 모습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결국은 그 중요한 것은 어떻게 올라갔다는 것이 아니라 올라갔다는 거잖아요. 올라갔다는 거잖아요. 아브라함 곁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자는 지옥에 갔어요. 근데 이제 뭐 부자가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서부터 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많이 있죠. 나사로를 우리 집에 가게 해가지고 부활이잖아요. 예, 부활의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회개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나사로가 부활한다고 해서 그들이 구원받지 못한다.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누구냐? 선지자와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모세와 선지자다. 이 얘기 뭐예요? 율법이란 얘기예요. 율법을 통해서 듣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율법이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연결되지 않으면, 예, 그렇게 듣지 못하면 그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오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러면은 그 뭐 율법에 있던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예, 그렇지 않잖아요. 예, 그렇지 않은 것처럼 바로 율법의 가르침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예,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부자는 율법이고 나사로는 복음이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요. 예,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마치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풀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도 예수님의 말씀을 풀어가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깨닫는 데 있어서 아주 작은 조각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네. 더 많은 부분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여러 가지 방향으로 열어놓는 것이 훨씬 더 우리에게 유익입니다. 위험할 수도 있죠. 위험할 수도 있어요. 막 그냥 어느 쪽으로 막 자기 마음대로 간다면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전체적인 그런 어떤 맥락에서의 그것을 벗어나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윤리적으로 말하는 게 성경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렇죠? 뭐 부자면 지옥 가고 거지면 천국 간다. 성경에서 어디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은데 그렇게 주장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주장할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러니까 모든 말씀들, 구약의 그런 율법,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보고 회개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우리 삶에서 매일매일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에요. 율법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법으로 인해서 아, 나는 또 오늘도 범죄했구나, 죄를 지었구나, 나는 또 오늘도 정말 예수의 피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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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께 연결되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과 관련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자입니까? 나는 오늘도 예수님께로 연결되기를 원하십니까? 나는 오늘도 예수님이 필요한 자입니까? 날마다 고백하시면서 우리 예수님이 필요한 자입니다. 나는 예수님으로 살겠습니다 하는 고백을 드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오직 정말 예수님만이 필요합니다. 나는 예수님으로만 살겠습니다. 예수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피공로로 살겠습니다. 우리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실 때 나는 정말 예수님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의 피 공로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나는 정말 외롭고 힘들고 정말 몸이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더욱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마음이 힘듭니다. 예수님이 더욱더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